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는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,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. 시장 수급을 보면 코스피에서 뭐 그렇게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만은 개인하고 외국인하고 순매수를 했고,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순매수를 했습니다. 아, 최근에 시장 투자 심리가 좋지 않죠. 뭐 중국 디폴트 관련 이야기들이 시장의 주요 재료로 부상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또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도 뭐 신용등급을 갖다가 낮추니, 은행들 신용등급을 낮추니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시장 투자 심리가 좋지 않습니다. 그 우리 시장도 오늘 장 초반만 해도 아래쪽으로 쭉 밀렸는데 오후 들어서면서 이렇게 낙폭이 좀 좀 줄어가지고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. 중국 디폴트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돈의 관점에서 볼 때 돈이 늘어났다가 돈이 줄어드는 시기에는 파산 이야기들이 막 나온다 그랬죠. 또 그리고 이 돈이 심지어 늘어난다 하더라도 별도로 이 이자에 대해서는 뭐 어디서도 생기는 게 아니라서 돈이 늘어나든 뭐 줄어들든 돈 부족한 건 마찬가지인데, 어쨌든 간에 돈이 늘어났다가 줄어들 때는 파산 디폴트 이야기가 많이 나온다 이겁니다. 그런데 예전에는 이렇게 미국에서 또 그리고 유럽에서 돈이 늘어났다가 줄어들 때 실제 은행들의 문제가 있었잖아요. 그때 나온 게 바로 이 보증인입니다. 보증인입니다. 미국은 연방, 그 연준하고 또 그리고 미국 정부에서 우리가 보증 서줄게 이렇게 해서 은행 위기를 일단 진정시켰고, 유럽 같은 경우도 유럽 중앙은행도 나서고 스위스도 나서고 정부도 나서고 뭐 그렇게 해서 뭐 진정을 시켰잖아요. 그럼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돈이 늘어났다가 이렇게 줄어들기 때문에 이걸 진정시키려고 그러면은 이 줄어드는 돈 이만큼 부분을 누군가가 채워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런데 저걸 채워줄 사람이 누굽니까? 중국 돈 없는데 미국에서 내가 채워줄게 할 수는 없잖아요. 여러분들도 다른 집에 돈 없다는데 니 돈 없다고 내가 갖다 줄게 하진 않잖아요. 그럼 중국 정부나 뭐 중국 은행들이 나서야 되겠지요. 그럼 중국 정부가 나서야 되는데 보증인에 대한 움직임이 나올 때까지는 시장의 헤지펀드가 엄청나게 장난칠 가능성이 크겠지요. 그런데 관련해서 참 재미있는 <laughs> 오늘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. 어, 시진핑이 우리 갈 길 간다 이런 기사가 있는데, 와, 참 골때립니다. 아, 중국 경제 위기 일단 경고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, 아, 시진핑은 우리 갈 길 간단다 <laughs> 뭐 대충 이런 이야기입니다. 중국 같은데 시진핑은 사회주의 원칙을 재차 강조하고 공동부유 이야기를 하고 있다. 대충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중국이 이겁니다. 어, 지금은 현재 시장에서 이 보증인이 필요한데 나는 보증인 보증 안 쓸란다 이러면 중국은 박살나는 거고, 어, 결국에는 보증 선다 그러면 살아나는 건데 아직은 좀 여유가 있는가 봐요. 어, 그런데 저기 사태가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돈이 줄어들 때는 방법이 없어요. 정부나 중앙은행이 보증을 서지 않는 이상 이제 해법이 없습니다. 그럼 그대로 이제 터져서 사회가 혼란스러워지게 되면은 또 결과적으로 저 권력을 잡은 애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보증인이 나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럼 그 사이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. 오늘 우리 시장 움직임 보면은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 않는 것 같아요. 외국인들도 오늘 이래 코스피 코스닥 순매수를 했잖아요. 그리고 시장이 어제와 같이 크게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데, 지금 현재 우리가 이래 바라볼 때는 중국이 저렇게 되든 말든 간에 우리하고는 별 아직 상관이 없지 않는가. 또 중국이 작년 이천십구 년 일 분기 때 중국을 방문한 어떤 관광객들이 삼백칠십만이었는데 이번에 일 분기 때 오만이 방문하다 보니까 저것도 다급해서 한국, 뭐 중국, 어, 한국, 일본, 미국에 단체 관광 허용한다 이런 이야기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럼 우리는 또 단체 관광으로 또 돈이 어떻게 유입될는지 몰라도 일단 돈이 좀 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, 하나 또 불안한 거는 사실 우리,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여유 부릴 처지는 아니고 좀 곤두, 촉각을 곤두세우고 보긴 봐야 됩니다. 중국이 우리나라하고 무역 규모가 일 등이라서 좀 촉각을 곤두세우고 봐야 되는데, 여튼 지금은 뭐 시장 분위기 오늘도 우리 뭐 대충 중국이 만약에 보증설 어떤 능력이 안 된다 그러면은 박살났겠지요. 근데 중국이 시진핑이가 저렇게 여유를 부리고 있습니다만은 결국에는 보증 서지 않겠나 이런 분위기가 또 시장에 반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관련해서 또 하나 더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소식 전해드리면은, 지금 또 이제 초전도체 관련주 투매가 나오고 난리 났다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죠. 어, 시중에 돈이 많습니다. 돈이 줄어들고 있는 시기라 하더라도 돈이 잘 안 돈다는 거지. 돈은 어, 정부에서 풀고 중앙은행에서 풀고 시장에서는 돈 회전으로 이렇게 이야기 됩니다. 돈 회전, 회전. 지금 중국에 어려운 것도 돈이 빠져나가는 것도 있고, 어, with 코로나 이후로 어, 중국에서 뭐 막 그동안 묶어놨던 거 개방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럼 돈이 좀 돌아갈 줄 알았는데 지금 안 돌아가니까 이제 더 큰 문제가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런데 어떻게든 이 돈이 잘 안 도는데 집에는 다 돈을 들고 있단 말이에요. 그 주식시장에서 최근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어, 지난번 하한가 팔 형제, 오 형제, 이 차 전지, 이번에 초전도체, 뭐 또 관련해서 최근에는 또 약간 움직임이 있는 게 단체 관광에서 이렇게 있죠. 이런 테마가 이렇게 형성이 될 때마다 돈이 묻지마로 막 몰리고 있습니다. 그 말은 집에 저축해서 돈을 들고 있다, 이 이야기입니다. 근데 이 돈들이 부동산으로 향해, 향하게 되면은 부동산이 또 난리 날 거고, 주식시장에서는 이미 테마가 하나 만들어질 때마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, 위기를 갖다가 사람들이 전부 다 이야기할 때는 사실은 위기가 아니고, 지난번 이 차 전지 사례 공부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. 사람들이 아무도 위기에 대해서 이야기 안 하고 굉장히 낙관하고 정말로 미친 듯이 이 차 전지 관련주를 못 사서 난리를 치길 때, 희망만 넘쳐날 때, 그때가 바로 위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 중국이 어떻게 될는지 아직은 잘 모르기 때문에 보증을 선다고 하는 그 이야기 될 때까지는 대충 우리가 아직은 좀 조심스럽게 시장을 바라보고, 그리고 어떤 관점으로 볼 때는 아직은 주식을 사야 된다. 사람들이 위험을 이야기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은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이 시장에서 보면 참 이 와중에도 샀어요. <laughs> 참 희한합니다. 어, 사람들이 참 희한해요. 예돈이 있으면은 사실은 사야죠. 이런 업종들로 오늘 돈이 들어왔습니다. 그럼 어떤 거 들어왔나 좀 들여다보니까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집한 게 열세 개나 돼요. 열세 개. 그래서 관련 종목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. 자, 보면은 에스케이텔레콤이 있는데, 에스케이텔레콤은 아직 추세가 하락 추세입니다. 좀 더 기다려야 됩니다. 그리고 메리츠 금융지주 있죠. 메리츠 금융지주도 수급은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. 이거 들어온 겁니다. 이만큼 들어온 거예요. 이 표를 볼 때, 차트 같은 거 볼 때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. 환율도 마찬가지고요. 어, 이 아래쪽이, 아래쪽이 세력들이 돈 들어온 거다 생각하면 됩니다. 이 세력들은 돈을 넣기 때문에 위쪽으로 밀어 올린 겁니다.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조정이 없어요. 지금 세력들이 들어오긴 들어왔고요. 들어온 때 이렇게 올랐잖아요. 그런데 이게 좀, 아, 적당히 조금 조정이 되면은 들어갈 어떤 타이밍을 찾을 수 있는데 참 들어가기가 그렇죠. 그냥 관심 종목으로만 등록해 두는 게 좋겠습니다. 빙그레도 마찬가지입니다. 빙그레도 최근 갑자기 너무 많이 올라 버렸습니다. 이게 지금은 들어가기가 좀 그렇죠. 그런데 옛날로 봐서 이제 세력들로 치면은 매집 요 초기라고 볼 수 있잖아요. 초기. 초기라서 지금 당장 들어가기 좀 그렇지만은 분명히 지금 현재 둔화까지 왔어요. 음, 탐욕으로 왔어요. 하지만 이게 조금 조정이 되면은 다시 상승 평범으로 갈 거기 때문에 이 눌림목을 예상을 하고서 좀 더 기다리는 게 좋겠습니다. 또 그리고 이수 페타시스는 이거 안 봐도 돼요. 이거 여러분들 계속 보신 분 아시겠지만은 계속 이때까지요. 계속 이 둔화 구간, 탐욕 구간 계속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왔는데 조금 아래쪽으로 떨어졌다 이 말이에요. 지금 들어가기가 굉장히 곤란하죠. 이거는 못 본 걸로 하도록 합시다. 어, 코스맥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지금? 그렇죠? 지금 들어가면 안 되겠지요. 자, 현대코퍼레이션은 지금 좀 괜찮죠. 현대코퍼레이션은 좀 보면 아이고 이거 안 되겠네.
아, 이것도 안 되겠어요. 이것도 이 탐력 찍, 찍어버렸네. 이것도 못 본 걸로 하도록 합시다. 또 그리고 호텔 신라 같은 경우도 지금 진입 시점을 찾기가 참 어렵죠. 상승 추세 참 좋은데 이전만 하더라도 참 좋았는데 이미 딱 갭 상승한 다음부터는 참 진입 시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기다리는 게 좋겠죠. 우선 이 호텔 신라는 면세점이잖아요. 관련해서 롯데쇼핑도 있고 신세계도 있고, 그렇죠? 또 이, 이 테마가 중국의 단체 관광 허용 때문에 그 시점부터 이거 오르게 돼서 요거와 관련해서 여행주도 있고 또 뭐 항공주도 있고 좀 있잖아요. 화장품 관련주도 좀 있고 있죠. 이런 종목들은 아직은 충분히 관심을 가져봐야 되고, 또 중국이 어렵다 하더라도 아직 국가가 어렵지, 예, 개인들 놀러갈 개인들은 좀 있다고요. 그래서 예전만큼은 분명히 못 들어오겠죠. 그래서 얘들이 놀러 오게 되면은 이거는 데이터상으로 나옵니다. 분명히 인천공항을 통해서 얼마 들어왔다, 또 뭐 중국 단체 관광에 들어오면은 왔다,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. 그래서 중국에서 단체 관광 허용했는데 아무도 안 오면 이건 다 국민들도 거지 새끼란 말이잖아. 놀러 갈 돈도 없는 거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되는 거고, 이거는 데이터 봐가면서 갈 수 있는데, 근데 분명히 오긴 올 거예요. 사람들이 개돈 모아서 뭐 일부 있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놀러 올 건데, 어느 순간에 어, 내년도 괜찮고 올해 말도 괜찮고 중국 사람들이 분명히 들어오면 이 분기별로 아니면 월별로 해서 코로나 이전에 뭐 일 분기 때 어느 정도 들어왔는데, 아니면 코로나 이전 몇 년 평균 일 분기 때 어느 정도 들어왔는데, 코로나 지나서 이번에 중국에서 육 년 뭐 오 개월 만에 단체 관광을 허용했지만 어, 예전에 비해서 몇 프로밖에 방문 안 한다, 이렇게 되면 지금 이게 기대감으로 오르는 건데, 그때가 되면 아, 이것이 우리가 코로나 이전 생각하고 그 정도 수준의 기대를 했구나 하면서 실망감으로 바뀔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 그 시점을 그 시점을 뉴스가 나오는 본격적으로 집계가 되는 그 시점을 어, 대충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대충 어, 차익 실현을 갖다가 좀 부분적으로 하던 뭐 이거 정리를 하거든 어, 해야 될 때가 아닌가, 이렇게 마음을 딱 준비를 좀 해놓고 이런 그런 관점으로 계획을 세워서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뭐 중국 디폴트 관련해서 보증인이 좀 필요합니다. 지금 전 세계가 딱 보고 있어요. 그 쟤들이 경제 운영을 잘 못하는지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뭐가 있는지 몰라도, 지금 미국에서는 지난번에 은행 사건, 또 유럽에서도 씨에스 은행이 막 파산하고 뭐 그럴 때 신속하게 나서서 딱 진화를 시켜가지고 더 이상 다른 위기로 전이되지 않도록 딱 커버를 했습니다. 그것도 예전에 경험이 많기 때문에 좀 그런 것도 좀 있었죠. 중국 같은 경우도 아마 저런 디폴트 이런 것들 자잘한 것들이 있어도 아마 중국이 몇십 년 만에 처음이지 않을까 싶어요. 아마 처음일 거예요. 아마 중국이 그 공산화되고 난 다음에 어, 거지로 살다가 경제 발전이 되어서 이때까지 계속 돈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다가 이제 이 돈이 탈중국 되면서 빠져나가 가지고 디폴트 이야기 나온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 저거는 지금 이 다른 나라 끄는 구경은 했어도 지금 정부에서 나서서 이 보증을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이 어떻게 해야 되나, 이거는 다른 나라 사례가 아니라 중국 내에서는 아마 이렇게 큰 규모로 자꾸 자꾸 번져나가는 것들은 처음일 거다 이 말입니다. 이게 굉장히 그러면 대응이 서둘 수도 있겠죠. 근데 어쨌든 보증의 능력은 있어요. 또 이게 조금 전문가라 하면 미국이나 유럽처럼 경험이 많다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통제가 가능한 게 되니까 괜찮지, 어떤 통제 수준을 넘어서게 되면 굉장히 골치 아픈 일이 벌어진다를 알기 때문에 커버하는데, 저거가 정말로 처음이라서 잘 몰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게 뭐 있는 건지 어떻게 몰라도 어쨌든 얘들 지금 능수능란하게 좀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. 하여튼 시장에서는 이 보증 이야기 좀 기다리고 있죠. 그리고 이 중국 이미지를 떡칠을 한 게 이게 시진핑가 나와서 떡칠을 한 게 있어요. 그런데 사실은 시진핑 가면 이전에는 중국에 대한 어떤 분위기가 안 좋았냐? 아, 안 좋았죠. 그 요즘 젊은 애들 같은 경우는 워낙 세뇌가 돼가지고 뭐 중국 애국주의 막 그러는데, 그 이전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중국 이미지를 나쁘게 만든 것은 어, 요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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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국 공산화될 무렵에 그때 원인이 제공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게 어떤 거냐면은 중국이 공산화될 때 어떻게 했냐면 어, 이렇게 이, 이게 마을이에요. 이게 한 마을입니다. 마을에서 좀 유지, 좀 재산이 좀 있는 애들 있죠. 얘 보고 선택권을 줬어요. 어, 네 재산 나눠주라 이렇게 그냥 그냥 주라고, 누구 동네 사람한테 이래 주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주면은 이 새끼는 살아난 거예요. 어, 안 주면 어, 이 새끼는 때려 죽이고 빼뜨렸죠. 그래가지고 가면 이 사람들이 뭡니까? 부동산을, 땅을 받았을 거잖아요. 땅, 땅을 다 받았습니다. 이때 땅을 받았다고요. 땅을. 그 농사 짓고 대충 먹고 살았죠. 그 땅은 거저 먹은 거야. 거저 먹었잖아. 아, 이런 좋은 일이 어딨노. 씨, 이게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, 이 땅을 공짜로 받는 이 공산화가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땅을 받았어요. 근데 그 이후에 이렇게 경제 발전이 쭉 일어났다 아닙니까? 그럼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? 이 땅값이 처음에 요만했는데 엄청 커졌겠지요. 이만큼 많이 커졌겠지요. 그러면은 어, 그럼 이거 지가 노력하지 않고 갑작스럽게 돈이 많아진 거예요. 어, 돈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부자가 됐죠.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너가 아버지 재벌이라서 좋겠다 뭐 그런 거. 그래서 제일 좋은 게 재벌 이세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. 이 아들은 저가 아버지가 공산당이어서 어, 그래가지고 공산당이 땅을 <laughs> 빼들어 가지고 나눠줬는데 시간 지나다 보니 부자가 됐어요. 지가 노력해서 번 돈이 아니고 그냥 벌었어. 돈은 넘쳐나고 넘쳐나. 그래서 노력해서 번다 그러면은 뭔가 지식이 있어야 될 거잖아요. 뭐 재산을 불리는데 아무 지식이 없어 그냥 벌어집니까? 지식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지식이 없어요. 똑똑한 놈 다 죽이 본데 뭐. 원래 공산주의가 <laughs> 나가면 똑똑하면 다 죽이 봅니다. <laughs> 이거 다 죽이 버리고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돈만 생긴 거예요. 예의 범절이 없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아들이 전 세계로 나갔지요. 아씨, 돈도 많겠다. 어, 전 세계로 나가서 어, 전 세계 똥칠하고 다닌 거야. 중국에 뭐 똥 살라 그러면은 뭐 씨, 길 한가운데 하수구 구멍만 있으면 궁디 까놓고 다 똥 오줌 다 싸거든. 중국 그걸 한다고요. 화장실에 칸막이도 없다 아닙니까? 중국 놈들 나가가지고 씨 유럽 한가운데서 파리나 이런데 <laughs> 이런 데서 궁디 까고 똥오줌 싸버리니까 씨 당황스럽다 서양 사람들이. 어디 나가면 또 저기끼리 시끄럽기도 시끄럽고 아나 무인이고 이러다 보니까 중국 놈들 예의 없는 싸가지 없는 새끼들 이렇게 전세계 소문이 나 있는데 어, 시진핑이가 나서서 또 그런 이야기까지 하다 보니까 개판 나쁜 거지. 우리만 피해자, 우리는 피해자. 아, 생긴 게 유럽에서 볼 때는 우리가 저기 페르시아 사람들, 이란 사람들, 뭐 사우디 사람들 이런 거 구분 잘 못하듯이 유럽 아들도 뭐 중국 안지 한국 안지 뭐 일본 안지 어떻게 구분이 되겠어요? 구분이 안 되거든요, 저것도. 외국 나가면 이 태극기 모자 쓰고 다녀야 될 판입니다. 하여튼 뭐 그래요. 뭐 중국 이야기 나오다 보니까 아 자꾸 이제 중국 욕밖에 안 하는데 욕도 욕을 갖다 들음으로 산 나라죠. 자, 어쨌든 자, 중국 디폴트 관련해서 우리 시장 아직 큰 영향이 없고 보증을 쓸 수 있다고 대충 이를 바라보는 것 같은데 어, 실제 보증을 쓸는지 안 쓸는지는 지켜봐야 되겠어요. 그 뉴스가 제목이 잘못됐는지 시진핑은 우리 갈 길 간단다 이러는데 어, 제가 볼 때는 저거 갈 길 못 갑니다. 가다 큰일 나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